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도 네 번째, 세 번째, 두 번째로 왔다 갔다 했지만 여러분, 사도 요한은 이 모든 제자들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생존한 사람이에요. 나이가 90이 넘을 때까지 생존을 했습니다. 거의 100세에 다다라서 그냥 자연사로 돌아가신 분이 사도 요한이에요. 그러면 고난이 없었느냐? 고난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사도 요한, 이 요한복음과 요한 1서, 요한 2서, 요한 3서를 기록한 이 사도 요한은 그 요한 1서와 요한복음에 기록된 말씀처럼 이 편협하고 급한 이 사도 요한은 계속 다듬어지고 사랑, 특히 사랑을 강조했던 사람이죠. 요한은 사랑을 굉장히 강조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요한을 가리켜서 다른 제자에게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는데 사도 요한에게는 뭐라고 했냐면은 사랑하는 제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뭐 다른 제자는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라 사도 요한에게는 특별히 사랑하는 제자라고 말을 했다고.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은 이 사랑 안에서 변화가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